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절구를 가지고 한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화면을 전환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2008년 4월 달에 제가 천안 독립기념관에 가서 그 정원의 봄의 경치를 촬영한 사진입니다. 그 정원이 잘 정돈이 잘 되어 있고요. 진달래가 활짝 펴서 새로 나오는 그 잎사귀들과 이렇게 잘 어울려서 아름다운 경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진에는 안 나왔지만 새소리도 예쁘게 들리고 이러한 풍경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풍경을 소재로 해서 4728 28글자를 가지고 어떻게 이 시상을 펼쳐나가는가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목을 그래서 독립기념관 정원의 봄 경치라 이렇게 지었습니다. <clears throat> 염양명일 벽천청한데, 염양이라고 하는 것은 고울염자 변양자인데, 이것은 그 봄철에 내리쬐는 따스한 봄볕, 이것을 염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염양이 밝아요. 왜냐하면 겨울에 우중충하다가 이제 봄이 돼서 봄볕이 내리쬐면은 그 밝은 것이 확연히 표가 납니다. 그래서 염양명, 이것은 거의 같이 붙어 다니는 용어가 되겠어요. 그 맑은 날에 푸른 하늘이 맑은데, 지금 굉장히 맑죠. 한적원중 후조명, 이제 그 한적한 고요한 정원 가운데 철새들이 지저귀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만발견화 가경작하니, 만발령 활짝 폈단 말이죠. 진달래꽃이 가경을 만드니, 아름다운 그 지경을 만들었어요. 아름다운. 유인 관관 아해팽이라. 유인, 노는 사람, 그 논이 다니면서 노니는 사람들이 있죠. 관관이라고 하는 것은 홀로 즐기는 모양이요. 느릿느릿 걸으면서 이렇게 홀로 즐기는 모양을 관관히 본다. 이런 이제 말인데, 그러니까 홀로 즐기면서, 느릿느릿 홀로 즐기면서, 아해팽이라. 아해라고 하는 것은 시나 그림을 이렇게 보고 느끼는 고아한 그 마음, 맑은 회포, 이것이 아해요. 이것이 불팽자, 부푸는구나. 좀 다시 이제 빠르게 해석해 볼게요. <clears throat> 따사로운 봄볕 밝은 날 푸른 하늘 맑은데 한적한 정원 가운데에는 철새가 지저귀고 만발한 진달래꽃이 가경을 만드니 노니는 사람 느릿느릿 홀로 즐기며 맑은 회포 부푸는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제 해석은 그렇고요. 먼저 작시법으로 들어가서 우선 이 시의 시체를 보니까 이제 넉줄로 됐으니까 절구죠. 이 절구의 시체를 보니까 첫 줄의 두 번째 자가 항상 평기식이냐 측기식이냐를 가르는데, 이것이 평성입니다. 그래서 평성으로 일어났다 해서 일어날 기자 평기식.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첫 줄의 끝자가 여기는 운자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그래요. 운자를 썼을 때는 수구에서 운자를 썼다 해서 수구 용운체가 되는 거고, 머리 숫자 글귀구자 수구에서 운자를 썼으면 수구 용운체, 안 썼으면 수구 불용운체인데, 여기서는 청명팽이니까 영받침으로 끝나. 이것은 이제 이 경자통에 들어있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운자를 쓴 겁니다. 그래서 수구 용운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평기식 수구 용운체 7원 절구다. 이렇게 이제 규정이 되겠고요. <clears throat> 한시는 글자만 쭉 늘어나 가지고 이것이 말만 되면 그게 되는 게 아니라 운율에 맞아야 됩니다. 운율. 운율은 평측보가 있어요. 그래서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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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이런 식으로 이제 평측보에 맞게 글자를 평성이면 평성, 측성이면 측성인 글자를 그 자리에 넣어서 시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평측보가 이렇게 있으면 평측보대로 됐는지 이것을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그래서 첫째 줄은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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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이렇게 써야 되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측, 평, 평, 측, 측, 평, 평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요 첫 자하고 세 번째 자가 평측보와 반대로 써졌거든요. 여기는 평성 들어갈 자리인데 측성이 들어갔고, 여기는 측성 들어갈 자리인데 평성이 들어갔어요. 그럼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1열과 3열과 5열은 1, 3, 5 불론이라고는 원칙이 있어요. 그 뭐를 논하지 않느냐? 평측을 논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 측성이라고 여기 평성으로 됐어도 반대로 측성을 써도 괜찮고, 여기에 측성인데 반대로 평성을 써도 괜찮다는 그런 1, 3, 5 불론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상관없어요. 좀 자유롭습니다. 이 평측보가 있다고 해서 딱 거기에다 꽉 맞추는 건 아니고, 이런 좀 그 여유가 있으니까, 바꿔 쓸 수 있는 여유가 있으니까 말을 만드는데 아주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135 불론 원칙에 의해서 아무 이상 없이 잘 지어진 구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줄은 <clears throat> 측, 측, 평, 평, 측, 측, 평 이렇게 써야 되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평, 측, 평, 평, 측, 측, 평 이렇게 돼요. 이것이 한가하다는 이 한자가 평성입니다. 그래서 여기 측성 들어갈 자리지만 평성을 썼어도 아까 그 원칙에 135 불론 원칙에 의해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줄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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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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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 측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런데 측, 측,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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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 측 이것은 평측보 그대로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줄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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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이렇게 써야죠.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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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이것도 그대로 평측 그대로 됐습니다. 그 문제가 없이 이 시는 평측보에 관한 한 그 운율에 맞게 잘 지어진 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한시는 기승전결, 절구에서는 한 줄이 각각 기승전결이 되는 거예요. 기승전결이 쭉 이어져서 말이 이렇게 하나의 스토리가 돼서 이렇게 이어져 나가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물이 흐르듯 말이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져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구에서는 구체적인 얘기를 안 쓰는 게 좋아요. 뭐 진달래꽃이 아름답다든지, 뭐 정원이 뭐 가지런하다든지 이런 얘기를 쓰는 게 아니고, 이 시를 쓰게 된 계기라든지 아니면 그 첫 인상이라든지, 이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계기라든지 이런 것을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따사로운 봄볕 밝은 날 푸른 하늘 맑은데, 이제 이렇게 해서 말을 일단 꺼내놨어요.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clears throat> 그 이 풍경이라든지 이런 그 얘기를 이제 이어져 나가야죠. 한적한 정원 가운데 철새 지저귀는데, 그 다음에 만발한 그 진달래꽃이 가경을 만드니 노니는 사람 느릿느릿 홀로 즐기면서 맑은 회포가 부푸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하나의 그 이야기가 물 흐르듯이 흘러내려가죠. 이렇게 이제 그 시를 지셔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신체시거든요. 당나라 이후에 확립된 그 신체시의 평측법에 의해서 지은 시인데, 신체시에서는 여기 같은 자가 안 들어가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관이라든 이렇게 같은 자가 붙어서 한 단어가 된 것은 상관없어요. 그러나 각각 따로따로 된 자는 여기에 두 번 들어가는 것을 허용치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다른 글자로 말이 다 이어져 나가야 돼요. 보면 이제 양자가 여기서 찾아와도 없고, 하늘천자 여기서 찾아와도 없고, 찰만자 여기서 찾아와도 없고, 다 각각입니다. 따로따로. 이렇게 평소에 시를 지실 때 같은 자가 그 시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짓는 것을 습관 삼아서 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하평성 제8운 경이다, 운자가 이렇게 했는데, 하평성이니 제8운이 이런 것은 모르셔도 돼요. 모르셔도 되고, 이것은 평성인 경자통에 들어있는 글자들이다, 이것이 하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되고, 항상 그것을 기억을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꾸 하다 보면은 대개 이제 워낙 자주 하니까 오래 하고, 그러니까 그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clears throat> 이 절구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요 다음에는 또 이제 율시를 가지고 8줄로 된 율시를 가지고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번 율시를 강의할 때는 이 율시 강의가 끝난 다음에 이 평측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또 바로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핸드폰 화면에 이미 저희 강의를 듣고 구독을 하신 분은 하단에 구독중이라고 까만 글씨로 되어 있는데, 구독이 안 되신 분들은 빨간색으로 구독이라고 있을 거예요. 그 구독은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무료거든요. 무료인데 구독이 되면 여러분 핸드폰에 제 강의가 쉽게 뜨기 때문에 구독을 해주시는 것이 시청자 여러분도 좋고 저도 또한 좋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을 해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구독을 눌렀더니 뭐 로그인 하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유튜브에 그 회원이 아닌 경우에 이제 그런 멘트가 뜨는데, 그건 회원 가입하면 돼요. 전화번호만 넣으면 그 하라는 대로 하면은 가입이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그러한 회원의 권리가 생기니까 더 좋습니다. 해로울 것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